카톡 검열, 이거 큽니다. 젊은 청년들한테 일이삼공 세대한테 네 카톡 검열당한다? 이건 그야말로 청천벽력과 같은 소식이죠. 여론조사가 자기들 마음대로 안 나온다고 여론조사 업체를 고발하겠다? 또 이재명이가 지금 뭐 철회 쪽으로 방향을 틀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이십오만 원 기본소득 그거 갖고 지금 장사하고 있잖아요. 이게 결국 미래세대 일이삼공 세대들은 삼십 년 사십 년 후에 그 빚을 자기들이 감당해야 된다는 걸 너무나 잘 알아요. 저것들이 우리 자산을 왜 먼저 빼다가 쓰려고 그러는 거야? 그걸로 표도둑질 하려고? 일이삼공 세대가 바보들이 아닙니다. 또 아니 윤석열 대통령 탄핵은 저렇게 막 신속 신속 신속하면서 이재명이는 도대체 언제 재판이 끝나는 거야? 같은 사법 절차인데 왜 이렇게 사법시계가 달라? 좀 심하잖아. 조국이, 황운하, 이재명, 윤미향 일이삼공 세대들이 그건 모를 것 같습니까? 구정우 교수는 올드 미디어들이 민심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일이삼공 세대들이 늘고 있다. 이들은 뭐 누구한테 선동당해서가 아니라 나름의 합리적 판단을 가지고 저 이재명 세력한테 나라 넘어가면 진짜 절단 나겠다. 내 자유가 완전히 박탈당했다. 공정은 완전히 끝날 거다. 이렇게 걱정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나오는 겁니다. 또 Stop the Steal, 이 영어잖아요. 이게 일이삼공 세대의 생활 문화에 잘 맞는 거예요. 예, 한 마케팅 전문가는 호불호를 떠나서 과거의 보수 집회 이미지가 완전히 바뀌었다. 영어로 문구를 썼을 때 그 간결성, 압축성, 또 선전과 각인 효과, 온라인 등에서의 확장성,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광화문과 한남동과 헌재 앞이 젊은 일이삼공 세대들로 채워지고 있다. 또 사실 우리 자유파 국민들도 그들을 열렬히 환영하잖아요. 너무 막 예뻐 죽겠는 거야. 연단의 마이크를 전부 그들에게 지금 다 양보하고 있잖아요. 이래서 대한민국의 자유파가 완전히 새로운 정치 문화와 세대 통합 그리고 시외 집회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다.